방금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산상수훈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말씀, 그 구약의 말씀 전체를 요약하는 삶의 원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주실 때 구약 전체 삶의 원리와 삶의 지혜를 한마디로 요약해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 하나만 잘해도 우리는 구약을 통달하였습니다. 이것 하나만 잘해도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이 황금률이란 말, 다소 생소한 분도 있겠지만 쉽게 말하면 우리 삶에 유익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윤리 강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삶에 적용해서 더욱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황금률이 가지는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뜻을 생각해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소극적인 의미고요. 하나는 적극적인 의미입니다. 이 황금률을 소극적, 소극적인 의미로 보았을 때 내가 싫은 것을 남에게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남으로부터 받은 대우가 내 속, 내 마음을 상하게 한다면 나도 남의 속을 상하게 해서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방금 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에게 대접받은 대로 우리도 남을 대접하자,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런 실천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불합리한 대우를 내가 받았더라도 남에게 너는 베풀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이가 나를 형편없이 대했다면, 그런 대우를 받고 불쾌했다면, 그런 대우를 너는 다른 사람에게는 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사업관계 간에, 어떤 관계 간에 억울한 일을 당해 억울하고 분한 경험이 있는 그런 관계의 경험이 있다면 최소한 하나님의 자녀인 너는 앞으로 같은 상황, 같은 관계에서 그런 대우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남이 내 말을 한다는 것을 듣고 험담한다는 것을 듣고 몹시 속이 상했다면 나는 남을 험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의 하는 잘못된 것들을 저와 여러분은 최소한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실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쁘다, 감사하다, 행복하다 이런 표현보다는 불쾌하고 억울하다, 속았다, 나쁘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이 훨씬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불평함이 생각보다 더 우리에겐 쉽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평하고 있는 것, 그런 것들은 우리는 남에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를 우리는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 인간은 남에게 함부로 하면서 나는 그런 대우를 받고 싶지 않는 그런 연약함을 우리는 모두 조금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잘 실천하기 어렵겠지만 저와 여러분, 즉 하나님의 자녀, 성도인 우리들은 이웃에 대해 나와 똑같은 입장에 놓고 내가 당했을 때 싫은 그런 피해를 이웃에게 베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다른 하나, 그 적극적인 의미, 황금률의 적극적인 의미. 우리 인간은 남에게 정당한 대우, 될 수 있는 한 최고의 대우를 받기 원합니다. 바로 그런 최상의 대우, 자기가 받고자 하는 그런 대우, 그것을 남에게 베풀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내가 베푼 그런 대우로 갚지 않는다고 해도 나는 내가 남에게 받고자 했던 그런 최상의 대우를 주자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본다면 이런 대우까지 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는 원치 않지만 주님은 최상의 대우를 해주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한 내 기준도 아니고요. 그 사람이 상대방이 기대하는 기준도 아니고요. 주님의 기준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편견과 선입견 없는 최상의 대우. 사람은 못하지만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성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대우를 하자는 것입니다. 내 이웃과 내 몸과, 아, 내 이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계명의 기본의 뜻을 따라 내 이웃, 바로 나를 생각해서 내가 존중받기를 바란 만큼 존중해 주는 것. 남의 경우를 내 경우로 생각해서 최선을 다하자는 것입니다. 상대방보다 내가 언제나 먼저 사랑을 베푸는 것. 희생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사랑을 베풀라는 것. 타인에게 기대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실천하자는 것입니다. 어, 말이 조금 길었지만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황금률이란 내가 받고 싶지 않은 대우는 남에게 하지 말고 내가 받고자 하는 그런 대우를 남을 최선을 다해서 대우하라는 것. 그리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그런 대우를 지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둘째로 황금률을 적용해야 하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가입니다. 먼저 지역적인 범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집, 남의 집, 자기의 마음, 남의 마음, 자기의 나라, 남의 나라. 이것을 초월하여 가정, 직장, 단체, 어느 지역, 어느 단체나 적용하며 직장에서 내 일을 하듯 열심히 일해주고, 직장에서 내 것을 쓰듯 아껴 써주고, 직장에서 내 사업장 같이 깨끗이 정리해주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범위로 또 살펴보자면 형제, 친구, 이웃, 동료, 또 기독교인 또는 비기독교인, 보기 싫은 사람이나 또는 보고 싶은 사람, 외국인 또는 이방인, 야만인, 어디에나 다 똑같이 적용되고 미운 사람, 고운 사람, 그런 구분을 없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고 곱고 이런 거 구별 없이 우리 모두를 위해 사랑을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구별 없이 모든 인류를 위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황금률을 통한 열매를 살펴보겠습니다.
황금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과 함께 산상수훈의 이대 강령이라고 할 만큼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교훈 중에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교훈입니다. 그리고 산상설교의, 산상수훈 설교의 총결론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이익을 위할 때, 자신의 유익을 위할 때는 정말 세심하게 관심을 갖고 살펴봅니다. 그러나 타인의 유익, 타인의 이익을 위해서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이웃과 올바르게 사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갈 때 이 땅, 이 세상에는 온전한 하나님의 평화와 평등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부자는 가난한 사람 입장에 서서 이해하고요. 가난한 사람은 부자의 입장에서 이해해주고, 또 유능한 사람은 다소 덜 유능한 사람 입장에서 이해해주고요. 무능한 사람은 유능한 사람 입장에서 이해해주는 그런 상대를 위해서 처신함으로 가난한 자, 풍요로운 자, 또 지식 있는 자, 지혜 없는 자, 남자, 여자, 어른, 아이들 권력, 이런 모든 것 가운데 있는 그 차별을 완화시키고 평등이 조금씩 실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로 황금률에 따라 사는 것이 어쩌면 인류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삶이고, 또 모든 이가 하나가 되고 불평불만을 조금씩 잔재할 수 있는 그런 지혜인 것 같습니다. 황금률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대우해 드려야 할지 하나님의 그 심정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신 방법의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아주 실제적인 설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해야 할지 그 사랑에 대한 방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양을 보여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열린문 가족 여러분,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지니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세상 누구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잘 대접해 준다는 것, 그것을 싫어할 사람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것 같습니다. 다들 존경받기를 원하고요. 친절한 대우를 받기 원하고요. 또 나를 위해 희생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원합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다. 반대로 내가 받고자 하는 대우를 받지 못했을 때 마음이 상하고 또 기분이 나쁘고 심하게는 자격지심과 열등의식을 갖게 되어 스스로 불행한 사람이라고 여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불쾌하게 하는지 너무나도 잘 아는 우리는 우리의 관심을 나에게서, 나에게 초점을 이웃으로 돌려서 이웃을 즐겁게 해주고 또 기분 좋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또한 교회에서 상대가 나에게 내가 해준 만큼 돌아오지 않을지라도 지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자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와 친하지 않거나 심지어 사이가 나쁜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자는 것입니다. 친절, 사랑, 물질, 시간을 모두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한번 나눠보자는 것입니다. 인색하고 짜증내고 불친절하고 투명스럽고 또 이기적이고 양보하기 싫은 나의 그 본성, 내 속마음을 벗어던지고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란 것을 이 섬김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한번 심어보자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다시 일깨워 주신 이 말씀, 이 명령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 가정은 정말 화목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그리고 열린문교회는 더욱 하나님의 평화가 넘치고요. 더욱 하나님의 사랑이 넘칠 것입니다. 그리고 직장은 화기애애한 그런 좋은 직장의 분위기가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형성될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가르쳐 주신 그 말씀에, 그 명령에 순종하였던 것이지 우리가 되돌려받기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또 희생하고 친절하고 아껴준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사회는 점차 우리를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명령에 순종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칭찬해주고 그리고 좋은 대우를 우리에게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 곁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기뻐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이 실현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우리 함께 서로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세상 모든 피조물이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서 그들을 섬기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 사랑의 섬김이 부활이 되사 이 땅에 영생의 은총이 내려왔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어쩔 수 없다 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을 먼저 섬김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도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먼저 섬기겠습니다. 때론 그것이 힘들지라도 억울할지라도 싫을지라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십자가에 올라가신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견디겠습니다. 이 결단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기뻐하시고 우리의 결단을 삶 가운데서 도우사 고난 가운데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영광처럼 우리도 우리와 관계 맺고 있는 이들에게 사랑의 섬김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을 함께 부활하는 그 신앙의 기쁨을 우리가 퍼뜨리겠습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